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진미 목사님과 우리 백보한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먼 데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크게 아주 영적으로 수지 맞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가복음 16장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 했습니다. 한 부자가 부자니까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겠죠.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은 당시 부유층만 입는 옷입니다. 이 정황으로 봐서 이 부자가 상당히 부유한 부자임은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있었어요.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부르리라 하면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 하니, 부자의 생활과 이 거지 나사로의 생활은 엄청난 비교가 됩니다. 그러나 영원히 이 세상을 삽니까, 시청자 여러분? 인간 연수가 70여 강건한 80대 그 연수의 자랑은 수가 슬플 뿐이니 신속히 가리니 날아가네. 100년도 못 안 짧게 다 갑니다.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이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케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괴로워한다 합니다. 얼마나 뜨거우면 혀에 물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라고 합니까? 시청자 여러분, 찜질방도 5분이 넘어가면 죽습니다. <laughs> 불가마 찜질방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이 여기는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고 그저 호화롭게 즐긴 이 부자의 최후가 얼마나 비참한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반드시 예수를 믿고 이 부자의 전철을 밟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먹고 입고 마시고 좋은 거 누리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만 아니라 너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에게 건너자고자 할 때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오도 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러되 그러면 부자가 또 애원합니다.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 놈이 있는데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음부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모세와 선지자는 여러분 오늘날 주의 종과 이렇게 복음 전파하는 단에서 선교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 것입니다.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들이 그들에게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부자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다. 죽었다 살아나서 오면은 내 형제 5명이 있는데 그들에게 믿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지 않습니다. 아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을 결론 짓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이 세계 선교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인기입니까? 무엇을 잡으려고 그렇게 뛰어다닙니까? 전도서는 말씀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야고보서 4장 44절 말씀합니다. 너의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잠깐 떴다 보이다가 없어지는 아니겠니라. 여러분 인생이 긴 것 같지요? 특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10대, 20대, 우리 30대 젊은 청년분들 인생이 길어 보이죠? 그렇지 않아요. 불억이 넘고 50이 넘고 진갑이 넘고 환갑, 팔순 금방이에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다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꼭 예수를 믿으십시오. 세계선교국제신문방송은 시청자 여러분의 후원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계좌번호가 뜨는데 거기에다가 여러분의 작은 물질이라도 좋으니 꼭 후원해 주셔서 우리 방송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당부를 드립니다. 우리 방송은 여러분 절대로 비영리 사단법이네요. 영리를 추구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아무런 영리를 추구하지 않아요. 저희 사역자들도 자비량 선교예요. 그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말씀드려오나니 작은 물질이라도 좋으니 후원하여 주시옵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요. 한 주도 건강하십시오. 이만 메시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